취임 첫날 1호 명령으로 비상경제점검TF 구성을 지시하고 곧바로 회의를 소집한 데 이어 두 번째 회의도 직접 주재한 이재명 대통령. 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물가 문제의 심각성을 지적했습니다.
최근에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. 라면 한 개 2,000원 한다는데 진짜예요?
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물가가 국민에 큰 고통을 준다며 가능한 대책을 마련해 다음 회의가 열리기 전이라도 보고해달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진 회의에선 1차 회의에 이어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논의가 계속됐습니다. 이 대통령은 경기 회복과 소비 진작 차원에서 속도감 있는 추경 편성을 지시했습니다. 특히 추경 편성 시 확실한 효과가 나올 수 있도록 재차 검토할 것을 주문하는 한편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지원을 우선시하라고 당부했습니다. 추경 규모나 세부 항목은 다음 회의 이후 구체화될 전망입니다. 이 대통령은 다음 회의엔 담당 차관이나 실국장 등 실무자들도 참석할 것을 요청하면서 참석자들에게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.